김홍장 시장이 십칠 일 올해 공공비축 미곡 건조벼 매입 현장인 당진 종합운동장을 찾아 한 해 벼농사에 힘쓴 농민의 노고를 격려했습니다. 올해 시 공공비축미 매입 품종은 삼광 새일미 두 개 품종으로 총 매입 계획량은 삼천구백삼십칠 톤가량이며 관내 열 개소에서 실시됩니다. 공공비축미 건조벼 매입은 오는 이십구 일까지 실시되며 매입대금은 수매한 다음 날 중간 정산금을 농가에 우선 지급하고 최종 정산은 쌀값이 확정된 후 연말까지 지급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. 또한 공공비축 미곡 매입 대상 외 품종 혼입을 막기 위해 품종 검정 제도를 실시하며 매입 품종 외 품종 혼입 비율이 이십 퍼센트 이상인 농가는 오 년간 매입 대상에서 제외되니 유의해야 합니다. 시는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한 시차제 출하제를 실시해 각 읍면동 또는 알피씨에서 시간대별, 마을별로 출하 시간을 지정 운영할 계획으로 출하 농가의 사회적 거리두기 및 마스크 착용 등 방역수칙의 철저한 준수를 당부했습니다. 김 시장은 올해 잦은 강우로 병해충 발생 등 어려운 여건 속에서 벼 생산에 최선을 다한 농업인들에게 감사드린다며 건조벼 출하 시 높은 등급을 받기 위해 적정 수분 함량을 유지하고 벼 정선 등 품질 관리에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. 제이아이비 뉴스 이하나입니다.